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 오늘은 일드맥스 ETF 중에서 연간 배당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울트라 옵션 인컴 이티에프인 유엘티와이에 대한 기본 정보와 투자해도 괜찮을지 여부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드맥스 사이트에 들어가서 ETF 종류를 살펴보면 총 다섯 가지 종류 중에서 울트라 ETF 항목이 있고 울트라 이티에프에는 울트라 옵션 인컴 이티에프인 유엘티와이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유엘티와이는 운용사와 펀드 매니저가 직접 관리하는 active 이티에프이며 매달 배당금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하고 미국 상장 주식에 대한 covered call 전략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자면 covered call 전략 포트폴리오에 포함될 종목은 하위 자문사가 열다섯 개에서 서른 개의 종목을 선택하고 종목을 선택할 때에는 내재 변동성 수준을 고려합니다. 그리고 종목 선택 이후에도 정기적인 검토를 통해 비중 확대 및 축소, 종목 편입 및 편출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렇게 종목을 결정하는 하위 자문사는 지이지에이 파이낸셜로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파생상품 전문 투자 자문 관리 회사입니다. 현재 해당 회사는 일드맥스를 포함하여 디파이언스, 소파이, 엑스펀즈를 ETF 파트너로 두고 있으며 저번에 알아본 일드맥스의 신규 월배당 이티에프인 비아이지와이의 하위 자문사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유엘티와이의 구성 종목을 보면 총 스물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베크롬비 앤 피치, 알리바바, 카바그룹, 코인베이스, 크라우드스트라이크, 델테크놀로지 등 의류, 암호화폐, 사이버보안, 하드웨어에 거쳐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내재 변동성 수준을 고려하여 종목을 선택하기에 대체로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에스오엑스엘과 티큐큐큐 같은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참고로 한 종목당 비중은 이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 이내까지 이루어져 있고 에스오엑스엘과 티큐큐큐의 비중이 각각 삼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함에 있어 시가총액과 그 기업이 속한 산업을 고려하지 않으며 내재 변동성 수준을 고려하는 이유는 내재 변동성이 높으면 그만큼 옵션 프리미엄이 높아지기 때문이고 거래량 등의 측면에서도 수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유엘티와이의 기본 정보를 보겠습니다. 유엘티와이에 명시되어 있는 기본 총수수료는 일 점 이사 퍼센트이지만 현재부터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는 일 점 일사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의 수수료를 면제하고 있습니다. 유엘티와이의 상장일이 올해 유월 이십팔일이기 때문에 상장일로부터 일 년간 수수료 혜택을 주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그 이후에도 수수료 혜택을 줄지는 그때 다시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현재 유엘티와이의 운용 규모는 한화 약 삼천칠백억 원이고 하루 평균 거래량은 백만 주 정도로 매우 많은 편입니다.
이렇게 영 점 일 퍼센트의 수수료 혜택을 제외한 유엘티와이의 총 수수료는 와이엠에이엑스, 와이엠에이지 일 점 이팔 퍼센트보다는 저렴한 편이고 티에스엘와이, 엔브이디와이 등의 영 점 구구 퍼센트보다는 비싼 편입니다. 아무래도 서른 개 가까운 종목을 포함하고 있다 보니 단 한 종목만을 기반으로 하는 개별 종목 covered call 이티에프인 티에스엘와이, 엔브이디와이 등보다는 수수료가 비싸고 영 점 구구 퍼센트의 수수료를 지닌 개별 종목 covered call 이티에프를 그대로 다수 포함하는 와이엠에이엑스, 와이엠에이지보다는 수수료가 좀 더 저렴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유엘티와이의 상장 이후 배당 지급 내역을 보면 상장 직후인 삼월부터 유월까지는 매달 일 달러 이상의 배당금을 지급해오다가 최근에는 영 점 팔 달러에서 영 점 구 달러 정도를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월부터 팔월까지 배당금이 계속해서 내려가는 추세를 보였지만 그 이후부터 십일월까지는 나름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엘티와이의 현재 주가는 십 점 영육 달러로 한화 약 일만 사천 원이며 상장 이후 주가는 사십구 점 칠 퍼센트, 대략 오십 퍼센트 하락하면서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이렇게 상장 이후 절반 수준까지 내려온 현재 주가와 지금까지의 배당 내역을 바탕으로 월배당률을 산출해보면 최저 월배당률은 칠 점 칠육 퍼센트, 평균 월배당률은 십 점 이팔 퍼센트, 최고 월배당률은 십사 점 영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처럼 월배당률이 평균 십 퍼센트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높지만 주가가 우하향해 온 상황에서 현재 주가를 기준으로 과거의 배당 내역을 계산해 사용하였기에 해당 수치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그렇기에 매달 초를 기준으로 한 주가와 매달 지급된 세전 배당금을 바탕으로 월배당률을 산출해보면 아까 나온 평균 월배당률인 십 퍼센트와는 거리가 멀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매달 초 주가와 배당금을 보면 주가는 최근에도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지만 배당금은 나름 선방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구월, 시월, 십일월 월배당률이 다른 때에 비해 다소 높은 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튼 좀 더 정확한 월배당률은 최저 월배당률 오 점 삼삼 퍼센트, 평균 월배당률 칠 점 육칠 퍼센트, 최고 월배당률 구 점 일일 퍼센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현재 주가와의 손익과 누적 세후 배당금을 그래프로 살펴보면 삼월, 사월 초에 각각 투자했다면 주가 손실이 누적 세후 배당금보다 더 커서 마이너스 수익률을 냈고 그 이후부터는 주가 손실보다 누적 세후 배당금이 더 커지면서 플러스 수익률을 냈습니다. 이처럼 유엘티와이의 경우 상장 직후부터 지금까지 투자했다면 손실을 봤을 수도 있지만 최근에는 나름 괜찮은 성과를 내고 있는 듯합니다. 참고로 해당 수치는 단순히 주가 손익과 누적 세후 배당금만을 나타낸 것이기에 배당금을 재투자했다면 상장 직후부터 지금까지 투자했더라도 한 자릿수대의 플러스 수익률을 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배당 재투자를 제외하고 단순 주가 손실과 누적 세후 배당금만 포함된 총수익률을 살펴보면 만약 삼월부터 지금까지 투자했다면 십 점 일오 퍼센트의 손실을, 사월부터 지금까지 투자했다면 육 점 오칠 퍼센트의 손실을 기록했을 것이고 구월부터 지금까지 투자했다면 십사 점 일 퍼센트의 수익을, 시월부터 지금까지 투자했다면 십일 점 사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나스닥 백 이티에프인 큐큐큐가 삼월부터 지금까지 대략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했기에 확실히 상장 직후 성과는 저조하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구월부터의 성과는 큐큐큐에 전혀 밀리지 않을 만큼 준수한 성과를 내고 있네요. 참고로 유엘티와이의 최근 알오씨 비율은 팔월 백 퍼센트, 구월 칠십사 점 오 퍼센트, 시월 백 퍼센트로 매달 알오씨는 칠십 퍼센트대에서 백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고, 이번 십이월 배당 일정은 유엘티와이가 그룹 C에 속하는 종목이기에 십이월 십이일이 배당락일이 될 것이고 십이월 십삼일이 배당 지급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자료를 준비하면서 파악하게 된 바로 전날 출시된 일드맥스의 두 번째 타겟 십이 이티에프인 에스오엑스와이에 대해서도 나중에 다른 타겟 십이 이티에프가 출시되거나 하면 함께 묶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에스오엑스와이는 반도체 섹터에 대한 월배당 이티에프로 앞으로 바이오, 리츠 등의 섹터에 대한 타겟 십이 이티에프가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잠깐 마무리를 짓기 전에 유안타증권에서 진행하는 치킨 쿠폰 이벤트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안타증권 신규 고객의 경우 계좌 개설 후 국내 주식을 오십만 원 사고 오십만 원 팔아 총 백만 원을 거래할 경우 치킨 쿠폰을 백 퍼센트 지급하고 있으니 많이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기존 고객의 경우에도 참여하실 수 있으니 다양한 쿠폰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벤트에 참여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신청 링크를 클릭하셔서 해당 화면에 접속 후 화면을 클릭하면 해당 창으로 넘어오실 텐데, 여기서는 이름과 연락처를 입력하고 방문 경로에는 저희 채널명인 나숲을 입력하신 뒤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는 문자 및 담당자 안내에 따라 진행하셔서 계좌를 개설하시고 거래금액 백만 원을 채우시게 되면 치킨 쿠폰을 백 퍼센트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오늘은 일드맥스 ETF 중에서 연간 배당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울트라 옵션 인컴 이티에프인 유엘티와이에 대한 기본 정보와 투자해도 괜찮을지 여부를 한번 따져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최근 성과는 확실히 나쁘지 않기에 좀 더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일드맥스 이티에프를 활용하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이티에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십 퍼센트가량 포함할 정도로 꽤나 공격적인 포지션을 취하고 있고 구성 종목도 변동성이 큰 종목을 위주로 이루어져 있어 이 부분은 신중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매달 주가와 배당금을 바탕으로 한 평균 월배당률이 칠 점 육칠 퍼센트, 연간으로 따지면 배당률이 구십이 퍼센트에 육박하는 만큼 배당 측면에서는 확실히 현금 흐름을 끌어올리기는 괜찮은 종목인 듯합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